전국에 계신 싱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외에 계신 싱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2024년 9월 27일 금요일입니다. 어느덧 9월의 마지막 주입니다. 내일이 토요일입니다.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는 동기부여를 제공해 드립니다. 신개념 결혼정보 시스템 강남 파라다이스는 실비로서 실용적이고 유용한 그런 만남이 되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참석할 수 있는 회원님들 선택의 폭이 아주 넓습니다. 매주 토요일 날 역삼역에서 이렇게 만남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만 늘 회원님들이 참 많이 나오셨죠. 이번 주에는 조금 적을 듯도 한데 모르겠습니다. 또 갑자기 이렇게 밀려오시는 회원님들이 계시니까 말이죠. 오늘 62세 되신 남성 회원님이 저한테 오셨습니다. 꼭 만나보고 싶다고 말이죠. 그런데 이분을 참 인연이 잘 안 됐습니다. 이분에게는 왜 안 됐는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61세 되신 여성 회원님인데 아주 참신하고 점잖으시고 이분은 미스였습니다. 미스. 그리고 남성분은 62살인데 이분은 조건이 아주 좋습니다. 자녀 하나 있는데 다 독립을 하였고 외국에 살고 계시다고 합니다. 두 분을 소개를 해드렸죠. 몇 번 만난 것 같습니다. 그러더니 이 남성이 열이 받았습니다. 에디정님, 에디정님, 저 에디정님 보고 싶습니다. 우리 모임에서 말고 1대1로 외부에서 만나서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외부에서 회원을 잘 안 만나는데 어떻게 된 거냐? 그럼 여기가 스타디오 앞이니까 낙성대 앞으로 오라고. 그래가지고 3, 4일 전에 이분을 만났습니다. 만났는데 나한테 정말 그럴 거냐고 말이죠. 나한테 그런사람을 소개해 줄 수 있느냐고 말이지. 그러면서 나하고 무슨 억하감정이 있어가지고 나한테 그러는 겁니까? 나한테 그러는 겁니까? 그래서 막 열을 받아가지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자초지종을 얘기를 해봐. 자초지종을. 무슨 얘기요? 무슨 뜻이요? 여자가 참신하기만은 아주 하던데. 그랬더니 세상에 나이도 비슷하고 그래가지고 세 번, 네 번을 만났는데 네 번째 만나고 데려다 주는데 여성이 차에서 평기를 하더라고. 평기를. 갑자기 입을 끄고 침을 흘리면서 숨 넘어가는 것 같아서 큰일 났구나, 큰일 났구나. 세브란스 병원으로 갔다고 합니다. 그 근방이었기 때문에. 거기다 가서 언제 그랬다는 듯이 퍼떡 일어나더랍니다. 퍼떡 일어나더니 아이고, 어디 가시는 거예요? 어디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지금 쓰러져가지고 지금 죽을 것 같아서 내가 병원에 데리고 갔다고 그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다고. 내가 결혼을 못한 것도 그것도 그래서 못했는데 내가 사실 간질이 좀 있었다고. 그런데 10년 만에 지금 이렇게 생긴 겁니다. 약을 먹어서 괜찮은 줄 알고 가입을 했다고. 그러면서 나한테 에디정님은 다 알고 하신 거잖아. 에디정님은. 나 모르고 했어. 모르고 했어. 정말 나 몰라. 나한테 그러지 마. 나한테 그러지 마. 그것은 불가항력이야. 10년 만에 그거 생겼다고 그랬잖아. 그리고 안 만나면 되는 거지. 왜 나한테 와서 이렇게 나를 괴롭혀. 그러면서 들어가 들어가 그러면서 확 들었습니다. 기둥을 꽉 박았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볼때기에 멍이 생겼습니다. 그래도 팅팅 보는데 오늘은 가라앉았습니다. 내가 이 일을 하다 보니까 별의별 수모를 다 닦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내가 여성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쇼크 쇼크 했는데 그게 쇼크요. 에디정님 죄송해요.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나 여태까지 데이트 한 번도 못 해봤어요. 그렇게 아파서 옛날에는 너무나도 아팠어요. 그것 때문에. 그런데 요즘 약이 좋아서 약을 먹으니까 지금 10년째 괜찮아서 이제는 괜찮은가 보다 했는데 또 이번에 그 병이 생겼어요. 에디정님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죄송하나 마나. 아이씨, 씨발. 아, 씨발. 내가 그 천만원 그 새끼한테 내가 말이야, 내가 이 별놈의 수모를 다 당하고, 내가 여기가 이게 지금 멍까지 들고 말이야. 아, 내가 이걸 왜 했는지 진짜 여성한테. 어쨌든 심정은 아니까 다음에 통화합시다. 다음에 통화합시다. 그러면서 제가 울었습니다. 씨발 진짜 그 천만원 새끼한테 내가 그렇게 당하고 말이지 내가. 그런데 말이죠. 집에 가서 생각해보니까 지도 너무했던 것 같습니다. 찬조금이라면서 30만 원 보냈습니다. 죄송하다고, 죄송하다고. 내가 그냥 삭혀야 되는데 죄송하다고. 죄송하면 죄송하면 뭐가 죄송해. 전화를 끊었습니다. 우리는 말이죠. 늘 현실 속에 살고 있습니다. 현실은 사람과 관련이 있죠. 물론 이성 만남이니까 사람과 관련이 있죠. 사람을 아는 것, 이성 친구를 만나는 것, 이런 감정을 이해하는 것이야말로 바로 우리는 싱글이기 때문에 만남이라는 그런 현장 속의 중심에서 이렇게 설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만남이라는 현장 속에 늘 중심에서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제가 참 이런 일을 하면서 이런 수모 저런 수모 다 겪어가면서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홍계군입니다. 남성분 57세 되셨습니다. 이분도 참 인연이 돼야 되는데 인연이 안 됩니다. 모든 건 갖췄습니다. 그런데 머리가 조금 비껴졌습니다. 그거 이해하시면 될 것입니다. 이 남성을 잡으면 논하는 겁니다. 여성분들 건강하십니다. 남성분 65세 됐는데 사업하죠. 잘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남성분 64세 사업을 아주 잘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오래간만에 참석이십니다. 이 여성분이십니다. 67세 되셨는데 처음 참석입니다. 여성분 64세 되셨습니다. 처음 참석이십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 말이죠. 모임 후기로서 찾아뵙겠습니다. 내가 정말 이런 수모를 겪으면서 내일 여기 대일밴드를 붙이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멍이 정말로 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